안녕 핑키.
자, 노래하는 초대장이 도착했대요. 너무나 멋진 파티에 당신 초대해요. 잇몸이 첫 번째 생일 축하해줘요. 케이크도 끝내주고 재밌을 거예요. 게임도 하고 신나는 춤도 출 거예요. 또 파티 후엔 다 같이 모여 끌어안고요. 선물은 됐으니 그냥 오기만 해요. 생일엔 파티를 해야죠. 딴 건 필요 없어요. 당신이 꼭 와줘야 해요. 온다고 해줘요. 꼭 우리 파티에 와서 자리 빛내줘요. 다음부턴 그냥 평범한 초대장으로 해야지. 안 되겠다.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Ah, my little pony. I used to wonder what friendship could be. My little pony. Until you all shared its magic with me. Big adventure, a beautiful heart, faithful and strong.
Tons of fun! Sharing kindness.
It's an easy feat, and magic makes it all complete. You have my little pony. Do you know you're all my very best friends?
제법인데. 그럼 어디 이번엔 네 몸이?
얘들아!
안녕 핑키.
야!
너희가 잇몸이의 생일 파티에 와줘서 무지 기쁜 거 있지?
당연히 와야지. 누구 파티인데 빠지냐?
나도! 나도! 난 핑키 네가 여는 파티라면 100% 참석. 빨강!
아, 그냥 사과를 뽑았구나. 다시 해봐. 안에 깜짝 놀랄 것들이 많거든.
뭐가 들어있는데?
그건 말 못하지롱. 궁금하면 직접 뽑아봐.
이 주스 참 고급지다. 혹시 지난번 봄맞이 파티 때 주스랑 똑같은 거니?
아니, 새로운 거야. 잇몸이가 추가됐거든. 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다.
파티는 즐겁니?
그럼!
핑키, 네가 여는 파티는 항상 즐거워.
그건 내 베프인 너희들이 항상 와줘서 즐거운 거야. 와우! 야호! 별로 안 아프지? 자, 이번엔 잇몸이 댄스 타임! 아싸 잇몸이 아싸 흔들어! 아싸 잇몸이 아싸 흔들어! <laughs>
아, 무지하게 피곤하네. 핑키의 파티만 오면 한시도 쉴 틈이 없다니까. 오늘 재밌었어.
잇몸이도 잘 자라.
암튼 핑키의 파티는 항상 최고야. 응, 최고지.
진짜 안 자고 가? 케이크 아직 남았는데.
오늘은 그냥 돌아갈게. 파티 재밌었어. 조만간 한 번 더 하자.
아, 조만간 꼭 한 번 더 할게.
아, 안녕 핑키.
파티하자!
뭐라고?
조만간 파티 한 번 더 하자며. 그러니까 하자고. 여기 초대장 받으시고요.
잇몸이의 생일 파티 뒤풀이 파티에 초대합니다. 시간은 오늘 오후 3시.
내 베프는 다 초대했어. 같이 춤도 추고 게임도 하고 케이크랑 아이스크림이랑 주스도 먹는 거지.
오늘 오후라고? 그러니까 바로 오늘 오후 말이지?
딩동댕동!
아, 어쩌지? 나도 정말 가고 싶은데 공부할 게 좀 많이 남아있거든. 오늘 볼 책들이야.
그래, 알았어. 공부가 우선이지 뭐. 너무 아쉬워하지 마. 네 케이크 남겨둘 테니까.
고마워.
참, 트와일라잇! 책은 보기만 하면 안 돼. 내용도 읽어야 된다.
꼭 명심할게.
아, 안녕 핑키파이. 네가 여기까지는 웬일이야?
엉덩이 흔들고 놀 포니 여기 붙어라. 오늘 오후에 있을 잇몸이 생일 파티 뒤풀이 파티 초대장이야. 춤도 추고 게임도 하고 케이크 아이스크림 주스도 먹는 거지.
오늘 오후라고? 그러니까 바로 오늘 오후 말이지?
희한하네. 트와일라잇도 똑같이 물어봤거든. 대답도 똑같이 딩동댕동. 바로 오늘 오후.
오늘은 난 못 갈 것 같아. 왜냐면, 그러니까 나는 저기 사과를 따야 해. 사과 알지? 매일 따야 하거든. 그러니까 사과를 따야지. <laughs>
Okie dokie lucky. 손님이 셋밖에 없어도 파티는 파티니까.
또 시키실 건 없나요, 레리티 여신님? 아, 목욕 좀 해야겠다. 이걸 어떻게 우아하게 말한담? 아, 너한테서 꼭 곰팡이 핀 건초에 쌓여있는 썩은 사과를 밟은 드래곤 땀 쉰내가 나. <laughs> 와, 그 모자 신상이니? 아주 모던해. 근데 어쩐 일이야?
오늘 오후에 이 몸이 생파티 프리파티를 열 거거든. 초대장 주려고 왔어.
그걸 오늘 오후에 열 거라고? 그니까 바로 오늘 오후 말이지?
진짜 희한하네. 왜 다들 똑같은 말을 하지?
그래?
생일 파티 끝난 지 얼마 안 된 건 아는데 우리보다 아쉬웠잖아. 그니까 생일 파티 뒤풀이 파티는 훨씬 더 즐거울 거야.
그래, 말만 들어도 즐겁네. 근데 난 못 갈 것 같아. 난 머리를 감아야 하거든.
어째서? 하나도 안 따라온대?
그러니?
응.
봐, 더럽지? 그럼 안녕.
트와일라잇 안 되고 애플잭도 땡, 레리티까지. 뭐 어때? 손님이 둘밖에 없어도 파티는 파티지 뭐.
오늘 오후?
그러니까.
그래! 바로 오늘 오후 말하는 거 맞아.
아, 아쉽다. 완전 가고 싶었는데. 오늘은 누구 집을 좀 봐주기로 했거든.
아, 너희 둘 다?
그게 집이 좀 커서.
아, 벌써 갈 시간이네. 우린 늦어서 이만.
잠깐! 그럼 내가 케이크랑 아이스크림을 갖다 줄게. 누구 집을 보는 건데?
해리.
해리?
그래, 아마 넌 모를 거야.
그럴 리가! 포니빌에 내가 모르는 포니가 있다고?
해리는 곰이야.
곰?
해리는 곰이걸랑. 아, 성질이 엄청 사나워서 늦으면 깨무는 곰이지.
잠깐! 이 근처에 집에 사는 곰이 있다고?
집보다는 동굴에 가깝지.
아, 근데 걔가 엄청 잘 꾸며놨거든. 꼭 집처럼 말이야.
그리고 왜 우리가 집을 봐주냐면, 그게 아니라 동굴...
아, 바다에 간대.
바다? 휴가라도 간대?
빙고! 아, 걔 취미가
조개 껍데기 모으기야.
비치발리볼이야. 조개 껍데기 모으러.
하러.
조개 껍데기 하러.
발리볼 하러.
아이, 아무튼 갈게.
분명히 뭔가 희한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게 분명해. 휴가 간 해리의 집을 봐주러 간 레인보우랑 플러터샤이까지는 알겠어. 근데 다른 친구들까지 안 된다는 건 좀 이상하잖아? 레리티는 머리를 감아야 하고, 애플잭은 사과를 따야 하고, 트와일라잇은 공부할 게 많아서 책을 읽어야 한다? 생각을 하면 할수록 왠지 모르게 애들이 한 마리 핑계 같아! 공부를 왜 여기서 하지? 분명 뭔가 있어!
오, 그걸 가지러 왔구나.
안에 핑키 있어요?
아마 없을걸?
다행이다. 아시죠? 핑키한테 들키면 안 된다는 거.
알고 말고 조금만 기다리렴.
그치만 우린 친구인데 어째서 나한테 들키면 안 된다는 거지? 다시 오신다.
자, 여기.
고마워요. 그리고 핑키한텐 절대 비밀이에요. 잠깐, 근데 이 깡통은 뭐예요?
탐정파이님 출동이요. 헉, 변장이 너무 빈약해. 새 변장을 해주지.
슈가 큐브 코너에선 아무 일 없었겠지? 아마도. 잘했어. 핑키한테 들키면 끝이니까. 그러게. 핑키 봤니? 아침에 잠깐. 나도야. 걘 왜 하필 오늘 생일 파티 뒤풀이 파티를 연다는 거니? 파티 못 간단 핑계 대느라고 진땀 뺐어. 나도야. 이 파티가 훨씬 더 재밌을 거야. 핑키한테 들키지만 않는다면 말이지. 이따 봐.
다들 내 파티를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안녕, 핑키파이. 큰일 났다.
레인보우 대시! 잠깐만! 어디 가는 거지? 잇몸이 생파티 프리파티 안 오려는 이유가 뭐야? 안 해준 건 뭔데!
애플잭
니네 거기 있는 거 다 알거든!
안녕, 핑키.
미안한데 안에 좀 들어가도 되지?
안 돼. 아니, 넌 못 들어와.
레인보우 대시는 되고?
아, 그건 레인보우는 뭘 갖다 주려고 공구를! 공구 알지? 여기 개조 중이거든. 싹 부수려고 완전히. 아, 한창 공사 중이라 들어가면 위험하거든.
방금 들었지? 공사 중인 척해.
미안. 공사 중이라서 나 거짓말 못하는 거 알지?
Okie dokie lucky.
하.
아, 대체 뭐지? 다들 나한테 거짓말을 하고 있어. 분명 뭔가를 꾸미고 있다고 나만 쏙 빼놓고 말이야. 하지만 난 속일 수 없지. 반드시 알아내고 말겠어. 왜냐면 난 다 털어놓을 녀석을 알고 있거든. 반드시 알아내고 말 거야.
우와, 진짜 다 내 거야?
당연하지, 스파이크.
우와.
그 전에 얘기 좀 할까?
얘기? 오, 알았어. 좋아. 오늘 날씨 좋지? 난 확실히 봄 체질인가 봐. 너도 그렇지? 새들은 노래하고 꽃은 만발하고. 우와.
그딴 건 말고 친구들 얘기를 해봐.
그래. 어디 트와일라잇부터 시작할게. 유니콘이고 마법 천재인 대신 범생이야. 다음은 레리티. 여신 그 자체지. 트와일라잇은 나더러 꿈깨라는데 왜 오지랖? 또 누가 있더라? 아, 플러터샤이. 고소공포증 페가수스라니. 웃기고 있어.
아니야! 딴소리 하면 속을 줄 알지! 난 다 알아! 빨리 자백해!
자백?
그래, 빨리!
내가 트와일라잇의 마법 미스터리와 실용적인 묘약책에 주스를 쏟았어!
또?
어제 포니빌의 운수를 다 쓴 건 나야! 7시간 동안 거품 목욕을 했거든!
또?
또 가끔씩 세수하고 혼자 이런 걸 해. 와, 잘생겼는데? 역시 얼짱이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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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고!
그럼 대체 뭔데? 그걸 알려줘야 말을 하지!
좋아, 애들이 나한테 거짓말만 늘어놓고 슬슬 피하는 내 파티가 싫고 나랑 노는 게 싫어서라고 말해!
애들이 너한테 거짓말만 늘어놓고 피하는 건 네 파티가 싫고 너랑 노는 게 싫어서야!
역시 나 이럴 줄 알았지! 안 돼. 애들이 내 파티가 싫고 나랑 노는 것도 싫어한다고.
그럼 이제...
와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잇몸이도 정말 고맙대요.
이런 주스도 안 주나?
당연히 드려야죠. 잠시만요, 순무씨.
진짜 가루가 되게 재밌는 파티다. 초대해줘서 고맙다.
알아줘서 고마워, 돌멩이야.
나도 이렇게 즐거운 파티는 처음이에요.
저야말로 영광이죠, 포프라기 부인.
케이크도 맛있네. 한 조각 더 먹어도 될까?
그야 물론이죠, 밀가루 아주머니.
그 포니들이 안 보이니 훨씬 재밌다.
어우, 그렇게 나쁜 애들은 아니잖니.
아니라고! 나쁜 애들 봤다. 그 포니들은 다 멍청이들이다.
그러지 마. 그래도 내 친구들인데 멍청이란 말은 좀.
걔네들도 그렇게 생각한다요? 친구를 따돌리는 것들은 멍청이란 말도 아까워요.
물론 좀 심하긴 했죠.
그게 조금이에요. 이건 엄청 비열하고 야비한 짓거리라고요.
맞아요, 그쵸?
내가 니라면 금마들이랑 말도 안 섞을 끼다.
그렇죠. 다시는 걔네랑 말도 안 섞을 거예요. 그리고 다시는 내 파티에 초대하지도 않을 거고요. 걔네 초대받을 자격도 없어요. 나한테 이런 모욕감을 주다니.
아주 나쁜 것들이에요.
멍청이들이다.
그래, 걔네랑 놀지 마. 아저씨 맘 알지? 놀지 마. 놀지 마라.
밖에 누구지?
안녕, 핑키파이. 아깐 진짜 미안했어. 아침에 꼭 해야 할 일이 좀 있었거든. 내 맘 알지?
당연히 알지. 아주 충분히.
그래? 아, 저기 나랑 스위트 애플 농장 가지 않을래?
나 바빠. 내 진짜 친구들이랑 놀고 있었거든. 제 말 맞죠, 밀가루 아주머니?
저런 애들은 버려.
아, 핑키파이?
케이크 더 드릴까요, 포프라기 부인?
그래주면 고맙죠.
저기 있잖아. 그 이상한 소꿉장난 이제 그만하고 같이 나가자. 애플잭이...
핑키는 안 갈 끼다.
맞아, 난 안 갈 거야. 여기서 내 친구들이랑 노는 게 더 즐거워.
그러지 말고 같이 가자.
방금 못 들었냐? 가기 싫다잖아, 돌머리야.
이 돌멩이가 어디서 돌머리래! 아, 관두자. 얼른 나가자. 가자고, 핑키.
싫어.
핑키파이, 너 왜 이래?
왜냐면 싫으니까.
넌 반드시 가야 돼!
아니, 안 가!
그렇게 나오시겠다? 좋아, 그럼 나도 생각 있지. 우리 왔어.
깜짝 놀랐지?
깜짝 놀랐지?
생각보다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좋아해? 내가 미쳤니? 어째서 내가 내 왕따 기념 파티를 좋아해야 하는 건데?
왕따 기념 파티?
그래! 너희 모두 내가 싫어져서 날 왕따 시키려는 거잖아! 그 기념으로 이 파티를 연 거고! 핑키파이 왕따 기념 파티를!
우리 귀염둥이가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을까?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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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들이 계속 나한테 거짓말하고 날 피해다녔잖아! 그래서 했다!
아, 그건 바로 이 깜짝 파티를 준비하기 위해서였지.
아주 오랫동안 공들여 준비했거든. 그래서 잇몸이의 파티에 갈 수 없었던 거야. 오늘은 널 위한 파티 날이니까.
아직도 이게 왕따 기념 파티 같아? 근데 왜 내가 가져온 케이크에 이렇게 쓰여 있을까? 생일 축하해, 핑키파이!
내 생일 깜짝 파티구나! 어떻게 내가 내 생일을 깜빡했지?
아,
깜짝 파티를 열어줬다는 건 너희가 날 사랑한다는 뜻 맞지?
자기야, 그걸 꼭 말로 해야 하니?
너희는 정말 최고로 좋은 친구들이야! 그런데도 난 의심만 하고.
괜찮아, 핑키파이. 누구라도 오해했을 거야.
<laughs> 그럴 수도 있지. <laughs> 아, 난 숙모한테 베프 뺏기는 줄 알고 완전 쫄았었다, 야.
뭐?
넌 모르는 게 나아.
자, 그럼 수다는 그만 떠시고 렛츠 파티!
친애하는 셀레스티아 공주님께 전 지금 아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친구들과의 파티가 즐거운 것도 있지만 이번 파티를 준비하며 얻은 교훈이 아주 소중했거든요. 그 어떤 상황에서든 친구를 믿을 것. 때론 아주 고약한 오해에 빠지더라도 진심은 반드시 밝혀지기 마련이니까요. 항상 날 생각해주는 진정한 친구들의 마음을 믿으며 트와일라잇 스파클 올림.
내 생일 파티 끝나면 잇몸이의 생일 파티 뒤풀이 파티에도 와줄 수 있니? 그날 너무 빨리 끝나서 잇몸이가 완전 삐졌거든.
가자, 가자.
그래, 잇몸이를 위해서 말이지. <laughs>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friends.